네, 그 다음에 이제 반쎄오를 붙여볼 건데요.
그래, 어차피 이게 관건이야.
맞아요.
여기서 승부 가려진다.
여기서 끝나.
그리고 반쎄오 가루를 쓰는데
이거 반쎄오 가루가 뭐예요?
이건 안에 쌀 전분이랑 그 다음에 쌀가루로 보통 만든 거거든요.
이게 어디서 살 수 있어요?
응.
이게 보통 그냥 초록색 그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그냥 반쎄오 치시면은,
아.
그리고 안에 요게 숨어 있거든요. 그 봉지 안에.
어? 그거 뭐예요? 너 그거 방부제 아니에요?
아니요, 이게 강황가루입니다.
아, 진짜요?
아, 강황가루.
네, 이게 봉지를 뜯어서 잘 찾아내시면 바로 있거든요.
아, 이게 two in one이구나.
아, 찾아봐봐.
그렇죠. 모르는 사람은 그냥 버릴 것 같은데요?
저였으면 버렸죠.
네, 그 농도가 제일 중요한데요.
예.
반쎄오 가루 깍 채운 한 컵을 넣고, 이게 가루 99대 요게 가루가 한 1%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
오.
와.
예.
물도 한 컵.
아, 1.
먼저 다 넣지 마시고 이렇게 농도를 봐가면서 물을 넣으면 좋거든요.
물 조금 남겨주시고.
네, 반죽 비율이 중요한 게 이게 잘못 반죽 비율을 맞추면은 이따가 접거나 이렇게 붙일 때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 생크림보다 묽은 정도, 그다음에 약간
아.
오케이, 오케이. 예.
네, 그
헐. 이거 카레 됐어요, 카레.
이거 카레인데, 이야.
오케이, 박나래.
야, 이게 진짜 카레인데요?
아니, 뭐, 또 선생님한테 가겠지, 뭐.
쩐다.
선생님! 이거 어떡해요?
제가 원래 저런 실수 안 하거든.
혹시나 망치셨으면은 그냥 두 배로 만들면 되거든요.
에? 야.
여기 가루 한 컵 더 넣고 물 한 컵 더 넣으면은 네.
아, 그래요?
누나 몇 인분 만들게요?
<laughs> 나 지금 몇 인분 만드는 거야?